준비. 오케이. 준비. 너무 많이 들어오시지 마세요. 치고 바로 준비. 치고 중심. 그 다음에 준비. 먼저 들어오시지 마세요. 네. 이렇게 가서도 내가 얘 칠 수 있을 딱 정도로 준비가 돼야 돼요. 치고 그냥 서서 준비. 둘, 좋아요. 하나, 둘. 치고 딱 준비. 가볍게. 둘, 좋아요. 치고 딱 준비하시고 좋아요. 둘, 한 번 더요. 화이팅. 하나, 둘, 셋. 치고 딱 준비하시고 라켓 드시고 둘, 좋아요. 둘, 셋. 치고 좋습니다. 좋아요. 돌려. 둘, 한 번 더요. 둘, 셋. 하나, 라켓 드시고 둘, 한 번 더요. 준비. 하나, 준비 라켓 드시고요. 둘, 좋습니다. 돌려. 하나, 라켓 드시고 위에서요. 둘, 하나 더요. 스냅에 준비하시고 둘, 한 번 더요. 둘, 둘. 하나, 라켓 위에서요. 둘, 좋습니다. 좋아요. 쫙 더 빼시고 둘. 힘 더 빼고요. 둘, 하나 더요. 둘, 셋. 하나, 좋아요. 둘, 하죠. 하나, 둘, 셋. 하나, 좋습니다. 둘, 숨 쉬고 번. 됐어요.